안녕하세요, BJ 그린입니다. 오늘은요, 이런 횃불, redstone, repeater, 어, 예, 중계기라고 하죠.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으면 느낌이 올 겁니다. 바로 무한회로입니다. 어, 무한회로 강좌를 할 건데요. 어, 일단 많은 이렇게 많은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무한회로들이 있습니다. 무한회로란 뭐냐? 계속 무한적으로 신호를 이렇게 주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리피터가 인 이 중계가 없을 경우에 쓸 수 있는 이 redstone을 이용한 어, 깜빡이? 깜빡이와 어, 횃불 만들기 귀찮고 뭔가가 어, 과학적인 느낌이 드는 중계기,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웃지마. 어?
그다지?
뭐가 그 아무튼 음, 과학적이지 않다네요, 제 친구가. 아무튼 이거를 할 겁니다. 하, 일단은 이거를 보통 이렇게 안 만들고 착, 착, 잠시만요, 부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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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이런 다음에 두 개를 잇는 것 같더라고요. 아닌가?
뭐가?
이거 무한회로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욕쓰지 마.
이렇게 만들지 않아?
만들긴 그런.
그런데 이게 피가 안 되더라고요.
피는 따지.
뭐 되는지 모르겠는데
응, 되는 거 한번 확인해봐.
안 되는.
아니, 확인을 해보라고, 확인을.
어떻게?
이런 거. 아이고. 되는 거.
아니지. 이거 회로, 그리고 횃불 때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착착 끼우면은
아, 이런. 되네.
됐네?
어?
안 되네? 이렇게 어, 신호가 이렇게 약해지고 세지고 하긴 하는데 안 되네요. 아이, 비, 자식아.
비었네.
아무튼 그래서 이걸 안 되고요. 이거는 벽이 생긴 생각을 해볼게요. 이 깜, 이 횃불을 벽이 생긴 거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만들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사람들이 매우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어느 정도 만들었고, 어, 여기에 위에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움직이면은 저 횃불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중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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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기. 아무튼 자, 이렇게 중계기가 있으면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띄워줍니다. 음, 그런 다음에 이 횃불을 컴퓨터에서는 클릭 빠르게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부수고 바로 음, 이렇게 엄청난 급속도 무한회로 완성. 이렇게 같이 부수고. 근데 이건 너무 빠르지 않, 빠르잖아요. 네, 빠르죠? 그래서 이겼습니다. 중계기의 특성상 두고 몇 번을 누르냐에 따라서 신호의 빠르기가 달라지는데, 이렇게 둘이 최대한 붙어 있으면 빠른 거고, 벌어져 있으면은 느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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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까지고요. 어, 들어가도 그냥 모르겠어. 아무튼 음, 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런 걸로 한 개, 두 개, 세 개. 아, 뭐야? 뭐야? 아, 귀찮아. 왜 이렇게 됐어? 음, 음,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완성. 자, 그리고 어, 모양이 아주 특이한 그런 자신만의 무한 회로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분명. 그치? 너 어디니? 아, 저기 있네.
근데 놀고 있을게. 노래 들으면서.
그래. 자, 아무튼 제 친구가 저기서 만나니까 오키야. 어떻게 만들었어? 이 비교가 쓴 거지? 어, 컴퓨터로 나가고 싶다. 음, 아무튼 자, 이렇게 아무 블럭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뭐 블럭이 없더라도 이렇게 땅을 하면 돼요. 자, 일단은 이런 무한회로의 공통, 이런 무한회로의 공통점을 보면 블럭이 있고 redstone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있으면요, 이 redstone과 저 redstone이 이어지게 되어 있고 이어지게 되어 있고 노트 위에는 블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어지고 이렇게 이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고 자, 이렇게 블럭을 이 redstone 줄이 이어져야 해요. 이를 계속하면 색깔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위에 이제 redstone이 이어지는데 음, 이걸로 이어지는 거예요. 이걸 구현하고 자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이걸 누르면 보시면은 안 만들어지네. 아, 만들어지긴 하네요. 근데 촛불이 많아서 그런지 캐릭터가 되네요. 안 보여. 어, 초등학교에서 이거 정말 자, 한마디로 이거를 만들고 있는데 네 이어져야 해요. 레드스톤이. 물론 두 개 이상 되게 이렇게 여기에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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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 뒤에 어, 주면 깜빡이 없는 거고 자신이 원하는 모양으로 잘 만들어 놓으시기도 합니다. 이상이었어요.